박서진 팬클럽 닻별님들. 공연 시작이 5시간이나 남았는데 많은 팬분들이 응원 준비에 한창입니다. 자리는 항상 지역 주민들에게 양보하고 뒤쪽에 둘러서 있는 닻별님들. 뒤쪽에서 닻별님들은 늘 분주합니다. 비 소식이 있으면 방수처리 비닐 작업도 완벽합니다. 여기도 작업이 한창입니다. 와, 마치 건축공사하는 것 같습니다. 서서히 완성물이 나타납니다. 협동작업도 빛을 냅니다. 닻별님들 전문 기술자 다 되었네요.
아, 저 박서진님 우비 씌우셨네요.
이란 이 나레이션인데 이 노래, 이 나레이션이 끝나고 제가 바로 여러분 할 때 여러분들이 박수와 환호성을 주셔야 이 노래가 멋지게 완성이 되거든요.
아, 비 맞을까봐. 씌운 게 뭐래요?
여러분이 주인공이 선물해드릴게요.
예, 우비예요. 예. 비 맞을까봐요. 우리 가수님 비 맞으면 안 되잖아요. 그렇죠. 예.
타 가수의 리허설에도 호응해줍니다.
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노래 속에 감춰진 너를.